가을은 옷을 입는데 고민이 많은 계절이죠. 오늘은 가을 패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가을은 날씨가 매우 변화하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계절이에요. 또한 가을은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 어울리기 때문에 다양한 아이템을 활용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, 니트 원피스는 가을의 대표적인 아이템 중 하나예요. 니트 원피스는 따뜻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또한 스웨터와 청바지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. 가을은 가벼운 코트나 자켓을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날씨에 따라 옷을 추가하거나 빼기 쉬워서 편리해요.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도 가을 패션에는 필수 아이템이에요. 스카프나 모자, 부츠 등 다양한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스타일을 더욱 완성시킬 수 있어요. 가을은 다양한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계절이에요. 날씨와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옷을 골라보세요. 가을 패션을 통해 멋진 모습을 선보일 수 있을 거예요.